러시아 여행기 둘째 날. 기다리지 않기. 첫걸음이 순탄치 않으면 나를 탓하곤 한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던 것일까? 차이나 이스턴 에어라인의 3시간 연착으로 블라디보스톡행 비행기를 놓치고 말았다. 어차피 직항이 없다면 천천히 둘러둘러 느긋하게 가자며 저가 항공을 택해 떠나기로 한 나는 샌프란시스코에서 베이징으로, 베이징에서 상하이, 그리고 블라디보스톡에 도착하는 두 개의 공항을 경유하는 노선을 택했었다. 3시간의 연착에 사과도 없고 연결편에 대한 책임감도 없었다. 나는 땀을 뻘뻘 흘리며 가방을 끌고 넓디 넓은 베이징 공항을 이리저리 내달리며 어렵사리 비행기를 찾았고 가까스로 비행기를 탈 수 있었다. 그날의 상황에서 가장 빠르게 블라디보스톡에 도착하는 비행기였지만 아까운 하루 24시간을 고스란히 내다 버려야 한 것이었다. 블라디보스톡 직항은 이틀 후에나 있다고 했고 이어지는 투어와 횡단열차의 스케줄을 고려하면 하루 이상은 도저히 미룰 수 없었다. 그렇게 24시간 안에 도착하는 노보시비리스크 경유편을 우여곡절 끝에 타게 되었다. 눈 덮인 산을 6시간 날라서 계획에 없던 도시 노보시비리스크 공항으로 왔다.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려면 여기서 12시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6시간을 가야 된다고 했다. 3시간이면 가는 거리를 온전히 하루를 소비하는 거리를 돌아 돌아 기운에 겨워 의욕은 사라지고 기대감은 점점 옅어졌다. 구름에 가려진 눈 덮인 산들처럼. 경유하는 공항 대합실에서 쪼그리고 앉아 시간을 죽이며 생각했다. 기다리지 말자. 기대하지도 말자. 버리듯 던져놓으면 모르는 새 곁에 와 앉아있는 시간들. 기다리지 않아도 오는 시간, 오면 오는 대로 그냥 맞아주자고 주절거렸다. 러시아도 그렇게 맞아들이자고.
공항 안과 밖을 몇 번씩이나 돌아다녔다. 차가운 공기를 맞으며 공항 청사 밖의 황량한 공원 벤치에 앉아 오는 이 가는 이와 눈을 마주쳐 보았다. 그들의 눈에 비친 이방인이 제발 의연하기를 바랬다. 아직 겨울 나뭇가지인 채 가냘픈 나무들 틈에 아무렇게나 놓여진 나무 벤치에서 위로를 받았다. 몇 달 동안 여행 계획을 세우며 이런 상황은 염두에 두지 않았던 것이 잘못이었던가. 그렇게 여기던 마음에 천천히 돌아 돌아 가라, 앉아 쉬기도 하라는 소리를 나뭇가지 사이로 들었다고 여겼다. 위로처럼. 도착하는 곳에는 얼마만큼의 행운이 혹은 실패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몸과 마음이 너덜해지더라도 가고자 했던 곳에 가야만 하는 여정. 그 출발에서 행운이라는 말에 기대어 잠을 청하곤 했다.